열 다섯 번째 미션이자 델타 랩첫 번째 구역에 입성하였습니다 일단 초반부에는 적이 안 나와요 울음소리만 나올 뿐이지 하나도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초반에는 일단은 모든 모든 데타 스테이션이 동료에 끊겼다네요. 안무는 잠겨있습니다. 창문을 통해서 들어가 줍시다. 왜이 컴퓨터는... 아, 노트북이구나. 어쨌든, 왜인지 모르겠지만, 작동이 되네 울음소리가 들리지만, 안 나옵니다. 여기서 동력을 복원해야 되는데 데이터 링커가 필요하네요. 아이고. 길이 열리긴 했는데 왠지 여기로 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로 이 엘리베이터 통해서 델타 랩 2로 가야되는데 동료이 끊겨서 지금 갈 수가 없죠 일단 저기는 시체가 데이터 링크를 쥐고 있네요 입수하고 제어실로 갑시다 이제 데이터링커를 갖다 바꿔주시면은 동력이 일단 일부는 복원됐습니다. 하지만 일단 원자로 가야 동력 전체를 복원할 수 있다네요. 이제부터 적들이 등장할 겁니다. 여기서 또 무전이 있네요. <목소리도> If you're watching this, you're tougher than I thought. I guess things aren't always what they seem. Plans have changed. Data complex one has been compromised. You're not safe there. I'm moving to secure service tunnel one. It's not far from your position. We'll meet there. What are doing, 어디로 가야 할까요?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코만도가 기습하고 있습니 일단은 왼쪽으로 한번 갑시다 아마 왼쪽이 진행 방향일 거예요

이때 이자 이 구역이 나오는데 아마 여기서 비행체들이 나올 겁니다. 비행체라는 건 로스트 솔과 카코데모를 말하는 겁니다. 이봐, 뭐하 죽었나? 살아있군. 여기서 레버나트가 등장할 겁니다. 어... 일단 이 지하 통로로 이동해줘야 됩니다. <목소리> 여기 이프가 숨어 있어요. 어? 아니 카코 데몬이 숨어있었어? 인풋인 줄 알았는데 응, 둘다숨어있었어 비밀번호는 로버트 프라이스의 디스플레리 액션 리포트 오디오를 들어야 됩니다 일단 진행하다 보면은 이거 네 버크 있네요 Disciplinary Action Report 40C-8, responding to Mars City Administration request. Delta Labs 1 is currently addressing a problem concerning theft of security equipment. More members of the security detail are taking the Delta Labs. It seems caches of weapons, armor, and ammo have been discovered in various places throughout the Delta Labs. We've located some of the missing equipment and have information. 298. 어 순간적으로 빨리 지나가 버렸네요. 비무라고 순간적으로 빨리 말해 버렸네요. 오! <laughs> 도망도 <laughs> 빨리 잡읍시다. Warning, reactor core offline. Please follow safety procedures. 이 리프트 사고 내려가면 아마 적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리프트도 망가져버렸군요. 레버넌트 여기에 좀비가 숨어있을 겁니다 샷건 탄약은 너무 많이 줘가지고 샷건을 계속 써도 탄약이 남아들어요 여기에 로스트 소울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착하게 한놈씩 한놈씩 때려주고 있는데 권총 레임이 너무 좋지가 않아 올라가요 어디야 또 이번엔 날좀 놀래 캐지 말라고! 이번엔 카코데몬이 번개콜에 놀라서 죽을 뻔했네피 비가 없어서 잘못하면 죽을 뻔 하고. 이씨. 플라즈마라고 보면 여기서 또로스 소울 세마리가 등장하네요. 정말 짜증납니다. 로스소울만 봐도 혈압이 칠솟을것 같네요. 어, 큰일 났다! 정말 체력이 없어. 어, 일단 원자로가, 원자로에 도착했네요. 일단 원자로를 가동해 줍시다. 이래서 일단 델타 스테이션의 동력은 확보되었습니다. 이제 델타 렉 2로 이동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다시 돌아 가야죠. 어딘가에 인프가 있다. 여기에 있었구나. 오씨, 위험했다. 여유도 비행체가 나올 건다. 저 시체에게 PDA가 있어요. 저 PDA를 먹어 줘야 됩니다. 근데 이 PDA를 먹으면 또 적이 나올 거야. 아! 됐다. 이제 다시 내려가서 아까 그 원자로로 다시 가줍시다 그럼 아까 문 열었던 곳을 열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인프가 대기하고 있어요 인프 목소리가 들렸거든? 그리고 이제부터 한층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체인건 코반도가 나올 거예요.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리프트를 호출해 <목소리> 줍시다. 올라가서 델타 오토리티로 이동해 줍시다. 핑키데몬이 무릎줄에 들리네요. 어, 에이, 이건, 여기는 갈 수가 없네요. 그럼 일단 녹색으로 쳐진 곳으로 가, 가야 합니다. 이 구석 이 뒤에 좀비가 많이 숨어 있습니다. 샷건어 <더기라> 하기로 했으니까 권총어랑 에임 연습 좀 해보자. 여기다! 아이 이 녀석을 처리하면은 뒤에 체인건 코마도가 등장할거예요 정면에서 부딪치는건 무리수입니다 수류탄으로 제거하거나 아니면 로켓으로 빨리 제거해야돼요 여기 로켓 탄약이 많아가지고 로켓으로 제거하는게 훨씬 더 편할 수있습니다 이쪽은 막혔네요 이쪽으로 이동할 수 밖에 없습니다 카쿠어 데몬이 위쪽에서 부터 아래쪽에서 또 올라옵니다 어디로 발사하는거야? 짜잔! 되돌아왔습니다 돌아가려면 코만도가 기습을 해봅니다. 이제 다시 되도록 엘리베이터가 있던 곳으로 들어가 줍시다. 아마 체인먼 코만도가 한번더 나올 거예요. 두 마리군! 처리 완료. 베타랩2입니다.